안녕하세요. 땅콩, 찐콩, 콩콩 지영입니다.
<laughs> 네.
<laughs> 어색해, 어색해.
네, 오늘은 우리 수빈이를 속이기 위해서 우리 부동산 사장님을 한번 섭외를 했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삼성부동산 김지훈입니다.
<laughs> 네.
<laughs>
저희 이제 아버지의 친구분이신데 수빈이는 저희 아버지의 친구인 걸 몰라요. 그래서 <laughs> 수빈이가 왔을 때 저랑 같이 속여줘야 되는데 어떻게 속일 거냐면은 이제 저한테 부동산 사기를 쳐주시면 돼요.
여기 사면 여기 투자하면 무조건 막 20배 뛴다, 30배 뛴다, 무조건 사라. 그러면서 저한테.
누가 봐도 사기인 것처럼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때 수빈이가 언니가 당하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 그 반응을 찍을 거예요. 그럼 가볼까요?
더라도 질문 형식으로 한 거야? 아니, 내가 얘기 먼저 하는 거야.
그냥 투자해. 계속 약간 뭔가 그냥 계속 사짜는 예.
지영님한테 막.
아, 왔어?
안녕하세요.
어, 예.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laughs>
안녕하세요.
저 같이 일하는 동생이라서, 예.
음, 음,
아, 그래?
예, 좀 이따 같이 어디 넘어가야 돼가지고 불렀어요.
음, 아, 여기 신도백동이
음.
예.
요즘 그 핫한 지역이거든.
아, 그래요?
재개발 바람이 불어가지고, 여기 그 5, 6억대 그 단독주택 같은 거 투자해 놓으면, 그게 한 20배 정도 뛰지 않을까.
예, 예, 예. 모르고. 아, 네. 와, 20배나 뛰어요? 와, 대박.
그렇지. 아파트 부지니까.
오.
아, 그 대출도 뭐 80%에서 90%까지 나올 수 있어.
오. 응. 아니, 제가 약간 신용도가 뭐 엄청 좋은 게 아니라 가지고 되나요?
아이, 그거 괜찮아. 왜냐면 대부업체 캐피탈 나 아는 사람 많이 있어.
예. 아, 그래요?
그쪽에서 한 90% 정도.
어.
그래서 나만 믿고 따라오면 다 돼.
근데 그, 뭐야,
언니 근데 진짜 저 뭐야?
이, 뭐, 나 투자라고 내가 아시는 분이셔가지고 투자라고, 어?
음.
어떻게 알아?
그냥 저번에 한번 만났었는데 그냥 지금 예.
아이, 이게 확실하다니까. 나만 믿고 투자하면 돼.
아, 그래요?
왜냐면, 아이, 6억짜리 투자해갖고 20배 오르면 얼마야.
예.
내 돈 얼마 없어도 돼. 그냥 90,
아, 언니 그 진짜 없는데 돼요? 아, 언니 그 진짜 없는데 돼요?
5억짜리 20배면 100억이다, 100억.
100만 돼가지고 예. 그런데 오, 나쁘지 않네.
계약금만 있으면 돼. 한, 그냥, 아, 5%만 있으면 돼.
5천, 6천 이 정도. 아, 5%, 5, 어머, 그거밖에 안 들어요?
2,500만 원만 있으면 돼.
근데
아이, 나만 믿으면 돼.
그러면은 난 믿고 맡기죠.
아니, 아, 근데 이자율이 어떻게 돼?
그렇지.
이자율이 좀 비싸지 않아요?
이자율은 조금 비싸긴 해도, 그럼, 한, 뭐, 이자율은,
근데 20배 뛰는 거면은 뭐 나쁘지 않네. 예. 저 투자할게요, 그러면은.
아니, 일단은 조금 더 설명을 듣고.
그, 아니야, 아니야. 그건 나만 믿고 따라오면 된다니까. 나만 믿고 따라오면 된다니까. 우리는 정보가 빠르잖냐.
제가,
이런 그 핫한 도시에다가 그냥 소규모로 투자해도 훨씬 뭐 요즘 뭐 주식에도 많이 하잖아.
예. 그죠.
근데 훨씬 여기 환금성도 좋고 아주 그럼 나만 믿고 따라가면 확실하게 나도 투자할 거니까.
그죠. 아, 근데, 아, 근데 확실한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두 분이서 말씀 좀 나눠요.
네네. 오, 오, 네네, 하고 오세요.
전화 통화 좀 하고 올게요. 네, 네.
네네네, 네. 오, 아니 근데 어떻게 하시는 분이에요?
아니 저번에 엄마 그냥 집 알아보다가 만난 건데 한 번.
뭐 어머니 아버지랑 좀 친하신 분이?
아니 그냥 그때 부동산 그냥 원래 부동산 알아보잖아.
안 친해?
그래서 부동산 한 번씩 돌아다니다가 여기 사장님이 인상이 좋고 너무 친근하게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아니 근데 인생이 약간 사기꾼 같이 생겼어.
인상이 사기꾼이라니 근데.
아니 왜냐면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하고 막 친 여사친
아니 너가 오기 전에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여기가 확실한 지역이더라.
어떤데 지역이?
그래서
그러면은 초기 자금이 얼마 있으면 20배가 된다고 봐.
그러니까 1, 2억인데 20배 되면은 그래도 막
그러면 어쨌든 언니가 딱 <clears throat> 객관적으로 봤을 때 진짜 그 정도 투자하면 이렇게 20배로 되고 이런 충분한 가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솔직히 재개발이 됐을 경우 20배고 내 생각에는 재개발이 안 되더라도 내 생각에는 거의 기본적으로 3배 이상은 뜰 것 같은 느낌이야.
어, 우리한테 이득이야.
훨씬 이득이지. 왜냐면 1, 2억에서 3배 떴어. 그러면은 가족 우리가 바로 그걸 팔아버리면 되잖아. 만약에 아니다 싶으면 팔면 되잖아. 올랐으니까. 이게 왜냐면 자리가 몇 개 안 남았다 그랬거든.
꽤 남았는데.
모르지 나야 몇 개 안 남았다 그랬어. 그러니까 뭐
언니 할 거야?
한다니까?
나도 할까?
아, 사장님 수빈이도 투자한대요.
음. 어, 그래?
네.
어.
무조건 20배?
순간에 바람이 불면 이것도 1억짜리가 막 한 몇 배 뛰잖아.
네. 네. 그죠.
뭐 내가 조금 말 붙이자면 막 20배까지는 좀 하더라고.
네.
4배, 5배는 금방 순간으로 뛴다고.
그리고 딱 팔아버리면 솔직히 이득이잖아요.
그렇지. 나는 오래 갖고 싶지 않다. 갖고 싶. 요즘 어디서 그런 돈 벌어.
그죠.
그죠?
그거죠.
어, 좋은데?
어.
재테크죠, 완전.
어,
그러니까.
그럼 너도 해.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저는 안 할게요. 하기만 하는 걸로 하고
어찌됐든 뭐,
어, 왜?
저는
왜? 나 언니한테 그래서 하는데 왜?
어? 아니 너 한다길래 내가 굳이 왜냐면 두 개 하나밖에 없다고 했잖아요, 부지가.
그러면 이걸로 해. 그럼 내가
1, 2억밖에 없어. 응.
오,
내 저 계좌번호 줄 테니까
아, 어,
지금 얼마 입금하면 돼요, 수빈이가?
거기다가 일단 1억짜리 하면 5%만 입금을 해. 계좌에다 넣으면 돼.
어, 어,
응.
아니 입금해 빨리.
나도 적금 하나 깨야 되는데?
아 깨고 해.
핸드폰, 나 핸드폰 어디다 뒀지?
제가 너 이럴 줄 알았어.
어, 잠깐, 어, 아, 그치. 아, 말이 안 되지, 그치. <laughs> 씨. 어머, 사장님, 잠깐만.
<laughs> 아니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야? 사장님 뭐 섭외하신 거야? 아니, 아니, 언니가 좋다고. 난 이 동네를 모르니까 언니가 좋다며.
내가 좋다고 했다고 너 그냥 마냥 그렇게 당하면 어떡해. 내가 너 이거 당할까봐 내가 방지를 위해서 미리 경험시켜 준 거야.
아니, 언니가 이런 거 똘똘하니까는.
아니 봉신이야?
아, 진짜 뭐야. 그러면 그게 그치 말이 안 되지?
뭐가?
그러니까 그게 뭐 말이, 그쵸? 사장님 말이 안 돼. 대출금에 뭐 얼마가 나오기 말이 안 되는 거 맞죠? 나 내가 이상한가 했어, 지금.
아니 바보 아니에요?
<laughs> 그렇지.
제가 몇 마디 했다가
그렇지. 이게 1억, 아, 1억 투자해갖고 한두 달 안에.
<laughs> 야,
사장님 말이 안 돼요?
그런 땅이 어딨냐?
야, 나 같으면 엄마한테라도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겠다. 아니, 그걸 떠나서, 아니, 사장님이 안 계셨을 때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워낙 언니를 믿거든요, 제가.
얼굴이 사기꾼 같이 생겼다고 했어요.
그래서
<laughs> 얼굴이.
아니, 자꾸 나만 믿고 따라와라고 하니까.
그 부동산 투자도 물론 시세 차익을 노려볼 만한 것도 있는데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말고 그렇게 시세 차익이라고 막 두 배, 세 배 한꺼번에 뛰지는 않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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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정상적인 매물은 물론 뛰는 지역도 있는데 그걸 신중하게 검토를 해봐야 되고 지인한테 또 옆에서 또 친구들한테도 물어보고 투자할 때 더 큰 돈부터 보내면
네. 어, 아.
<laughs>
그런 어떤 사기를 당할 수 있으니까 항상 그리고 주변에 부동산도 가보고 가서 시세가 얼마 정도 가고 이게 만약에 오를 때는 얼마 정도 오를 수가 있겠는지.
아, 그쵸? 아, 네. 그죠?
수빈이가 사실 이런 부분에서 잘 많이 부족해요. 많이 당할 것 같고 항상 걱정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사장님께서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거든요. 제가 이제 가고 난 후에도. 예.
실제로 우리가 가격 상승 지역은 있어. 그리고 부동산은 하락은 하진 않아.
음, 네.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음, 네, 네, 네.
근데 어쨌든 그런
안녕. 갈게요.
콩, 찐, 콩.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 팡팡팡. 콩, 찐콩, 콩.